찾아옵니다. 성경은 우리가 예수 믿었기 때문에 고난이 없다, 병 걸리지 않는다, 이런 약속한 일이 없어요. 그런 약속을 했다면 성경의 약속은 헛된 약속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오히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세상에서는 환난을 당하나 안 당하나 그랬습니다. 당하나. 너희가 세상에서는 환난을 당한다고 예수님도 그랬어요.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다. 예수님은 환난이 없는, 고통이 없는 삶을 약속하신 것이 아니라 고난은 오지만, 환난도 오지만 우리가 이 고통을 극복할 수 있다는 승리를 약속하십니다. 고통의 면제를 약속한 것이 아니라 고통은 오지만 이 고통을 극복할 수 있다라고 약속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통이 와요. 위기가 옵니다. 크리스찬에게도 옵니다. 믿는 자들에게도 어려움과 위기가 찾아옵니다. 문제는 어떻게 위기를 극복하고 여전히 인생을 축제처럼 살 수가 있을까요? 예수님만 거기 계시면 돼요. 예수님만. 내 인생의 마당에 예수님만 계시다. 왜? 예수님이 문제의 해결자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믿으십니까? 자, 이 물을 포도주로 바꾸는 놀라운 사건, 이 기적을 경험하면서 그날 제자들이 어떤 소감을 느꼈을까요? 성경의 마지막에 보시면 요한복음 2장 1절부터 11절이 한 텍스트인데, 이 텍스트의 마지막에 보시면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자, 물을 포도주로 바꿀 수 있는 분이라면 뭘 못하겠어요? 그분이 그런 일도 할 수 있는 분이라면, 그런 기적을 행할 수 있는 분이라면 뭘 못하겠습니까? 제자들이 그를 믿었다. 중요한 것은 그분을 모시고 사는 것입니다. 그분을 내 인생의 장에, 날마다 삶의 장에 초대하는 것입니다. 한국교회에 매우 중요한 영향을 끼쳤던 분 가운데, 성공회 신부님 가운데 대천덕 신부님이라는 분이 계셨죠. 알처 토레이라는 분이 계셨어요. 이분은 아주 신앙의 명문가에 속합니다. 신앙의 명문가. 그분의 할아버지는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분이었습니다. 루벤 토리라는 분이었는데, 저 유명한 세계적인 전도자였던 D.L. 무디 목사님과 함께 나란히 동역을 하셨던 분이에요. 루벤 토리는 그의 일기에 이런 일기를 남긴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그의 일기에 자주 반복되는 말이기도 합니다. 나는 아침에 일어나면 제일 먼저 이런 기도를 한다. 아침에 일어나면 자기 스케줄, 하루의 일정을 앞에 놓고 기도한다는 거예요. 하나님, 제가 오늘 누구 만날 겁니다. 근데 하나님 같이 가주세요. 예수님 같이 가주세요. 내가 누구 만나서 중요한 대화를 나눌 터인데 하나님, 제 대화를 인도해 주세요.
주님이 저를 도와주시지 않으면 저는 너무나 헛된 말을, 무의미한 말을, 잘못된 말을 너무나 잘 말할 수 있는 가능성이 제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의 영이 저를 다스려 주지 않는다면 저는 믿지 않는 사람들과 조금도 다를 것이 없습니다. 실수하고 엉망으로 인생을 살고. 주님 같이 가주세요. 주님 성령으로 충만하게 해주세요. 하루도 이 기도를 빼놓지 않았다고. 여러분, 하루에 일과를 앞에 놓고 기도하십니까? 누군가를 만나러 가면서 기도하십니까? 내 대화 속에 기도하십니까? 주님이 정말 물을 포도주로 바꾸시던 능력의 주님, 전능하신 신성을 가지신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면 무슨 걱정이 있겠어요? 근데 우리는 그를 믿는다고 하면서도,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도 실제로 우리의 삶은 예수가 없는 것 같이 살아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하나님 없는 것 같이 살아요. 우리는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들을 무신론자라고 말합니다. Atheist라고 말하죠. 무신론자. 근데 무신론에 여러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그 중에 아주 흥미로운 무신론이 하나 있습니다. 실천적 무신론이라는 것이 있어요. Practical atheism. 실천적 무신론자는 교회에 나오는 사람일 수가 있습니다. 실천적 무신론자는 평생을 교회에서 살아간 사람일 수가 있습니다. 실천적 무신론자는 교회 직분까지 받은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 사람이 부부싸움 할 때 보니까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싸워요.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하나님 있으나 마나. 내 인생에 매우 중요한 사업상의 비즈니스의 결정을 하면서 기도도 한 번 안 하고 결정해요. 하나님 있으나 마나죠. 이런 사람을 실천적 무신론자라고 말합니다. 자기 자식과 자녀와 자녀의 미래를 결정하는 중요한 대화를 하면서 기도도 한 번 안 하고 자식들과 대화해요. 하나님 있으나 마나죠. 실천적 무신론자, 실천적 무신론자. 이런 크리스찬 유머가 있습니다. 조크가 있습니다. 교회 어린이들이 어느 주일날 야외 예배를 갔습니다. 그래서 하루 종일 아주 재미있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자연 속에서. 저녁 무렵이 되어서 인솔해 가져온 전도사님이 아이들을 쭉 모아놓고 묻습니다. 어린이 여러분, 오늘 재밌었어요? 아이들이 일제히 네 하고 대답합니다. 그러면 누가 감사해야죠. 어린이 여러분, 누가 하나님 앞에 감사하겠어요? 한 어린 소년이 자원을 했습니다. 나와서 그날에 대한 감사의 기도를 드립니다. 이렇게 기도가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하나님, 예수님, 오늘 너무너무 재미있는 시간을 가졌어요. 그런데 하나님도 예수님도 여기 우리와 같이 계셨더라면 참 좋을 뻔했어요.
우리는 하나님 빼놓고 예수님 빼놓고 우리끼리 살지 않습니까? 기도할 때 예수님을 주여라고 고백은 하면서도 그분을 손님 정도의 취급도 안 하고 사는 것은 아닙니까? 자, 그렇다면 우리의 삶이 헤매고 방황하고 문제 앞에 어쩔 줄 모르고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도 인생의 파도 앞에 형편없이 무너지는 모습들, 왜 그럴까요? 그분을 초대하지 못하기 때문에. 내가 인생의 과거의 한순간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와 주님으로 영접하는 것, 이것은 구원을 결정하는 중요한 사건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영접해 놓고도 그분을 주인으로 날마다 경험하지 못하는, 모시지 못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영접했다, 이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날마다 삶의 장에 예수님을 초대하는 것. 하루하루 내 인생의 모든 순간순간마다 내 삶의 모든 장에 그분을 초대하는 것. 이것이야말로 인생을 축제처럼 살아가는 중요한 비밀입니다. 믿으십니까? 옆에 있는 분들에게 예수님을 날마다 초대하며 사세요. 한번 다 같이 시작. 예수님을 날마다 초대하며 사십시오. 앞뒤로 한번 얘기해요. 예수님을 날마다 초대하며 사세요. 다 같이 시작. 예수님을 날마다 초대하며 사십시오. 제가 왜 이렇게 번거롭게 저를 따라서 하라고 그럴까요? 좀 그래야 좀 잘 기억을 하시지 않겠습니까? 저에게 어떤 권사님이 그래요. 목사님, 근데 저에게는 그런 기대를 걸지 마세요. 그래서 왜요? 그러니까 목사님이 아무리 말해도 전 기억이 안 돼요, 이제. 왜 그러십니까? 그러니까 제 머리가 이제는 돌이 됐어요. 돌이 됐어요. 제가 그랬습니다. 권사님, 절대로 비관하지 마세요. 돌에는 새기기가 힘들지 일단 한번 새겨지면 절대로 지워지지 않습니다. 지금 제가 여러분에게 자꾸 반복하라고 하는 이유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돌에 새기시라고. 자, 옆에 있는 분들에게 다시 한번 돌에 잘 새깁시다 이렇게 얘기해 보세요. 시작. 돌에 잘 새기십시다. 아니, 그냥 그렇게 하지 마시고 이렇게 가리키면서 돌에 잘 새기세요. 다 같이 시작. 네, 한번 해보세요. 자, 인생을 축제처럼 살아가는 비밀, 비결. 첫 번째 비결 뭐라고 그랬어요? 예수님을 날마다 초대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인생을 축제처럼 살아가는 두 번째 비밀. 날마다 예수님께 기도하세요. 날마다 예수님께 기도하셔야 합니다. 따라서 하십시다. 날마다 예수님께 기도하십시다. 다시 한번 옆에 분들에게 다 같이 시작. 날마다 예수님께 기도하십시다. 자, 요한복음 2장 3절 오늘의 텍스트의 말씀을 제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저를 따라서 읽으세요. 성경 안 가져오신 분들이 있는 것 같아서 저를 따라서 그냥 읽으세요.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함이라. 네. 자, 포도주가 떨어졌어요. 성경은 그 문제를 기록했습니다. 여러분, 성경은 문제를 은폐하지 않습니다. 문제를 은폐하지 않습니다. 문제를 숨기는 것은, 은폐하는 것은 해결이 아니죠. 문제는 드러날 때 해결될 수가 있습니다. 문제는 드러날 때 치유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환자가 병원에 와서 의사 선생님에게 이렇게 대화하는 장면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의사가 제일 먼저 이렇게 묻겠죠. 왜 오셨어요? 어디가 아프신가요? 자, 이렇게 대답하는 환자 보세요. 아, 아니요. 아무 데도 아프지 않아요. 왜 오셨어요? 도대체 왜 오셨어요? 예, 여기가 아파요. 제 위가 요즘 몹시 아파요. 소화가 안 돼요. 자기 문제를 말해야 합니다. 그것이 치유의 시작이죠. 그래요. 좀 보십시다. 벗어야 합니다. 자기를 노출하고 드러낼 때 비로소 치유는 시작됩니다. 문제를 은폐하는 한 절대로 문제는 해결되지 않습니다. 교회 나오는 수많은 사람들도 교회 속에서 문제를 은폐하고 살아요. 문제가 없는 것처럼, 있으면서도 없는 것처럼. 그게 해결이 안 돼요. 교회 나오면서 자기를 드러내야 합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건강한 사람을 위해서 온 것이 아니다. 나는 병자를 위해서 왔노라. 건강한 사람에게라야, 병든 사람에게라야 의사가 필요하지, 건강한 사람에게는 의사가 필요하지 필요 없는 것이 아니에요. 병든 사람에게 의사가 필요합니다. 우리는 병들었습니다. 마음이 병들었습니다. 내 마음이 아픕니다. 내 인생이 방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예수님이 필요한 것입니다. 구세주가 필요한 것입니다. 메시아가 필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 하나님 앞에 자기 문제를 노출해야 돼요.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자, 그 다음에 보시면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님에게 달려갔어요. 문제를 가지고 달려갔어요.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포도주가 떨어졌다. 이게 바로 기도죠. 여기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는 기도의 롤 모델로 등장합니다. 롤 모델, 기도의 롤 모델. 포도주가 떨어졌어. 어떻게 하면 좋지? 자기 아들 예수님에게 그 문제를 가지고 갔어요. 문제를 아뢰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기도예요. 여러분, 문제를 발견했을 때, 문제를 직면했을 때 그 문제를 붙들고 여러분은 어디로 가십니까? 예수님 앞에 나오십니까? 예수님이 구주라면, 예수님이 주인이라면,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라면 그분 앞에 해결 불가능한 우리들의 문제, 삶의 문제를 갖고 정말 그분 앞에 나오고 계십니까? 나오셔야죠. 그게 기도죠. 기도의 시작입니다.
여러분, 문제 없는 인생은 아무도 없습니다. 누구나 다 문제를 갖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문제를 해결할 줄 아는 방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그 positive thinking이라는 유명한 그 사고방식을 우리 시대에 가르쳤던 노먼 빈센트 필 박사의 일대기에 보면 이런 스토리 하나가 등장합니다. 어떤 젊은이 하나가 자기 직장 문제를 카운슬링하기 위해서 그분을 찾아갔어요. 그래서 같이 직장 문제를 대화를 하고 있습니다. 이 젊은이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내 직장에 더 이상 적응할 수 없다. 우리 직장은 너무너무 문제가 많다. 어떻게 하면 좋으냐? 한참 대화가 왔다 갔다 하다가 갑자기 젊은이가 이 필 박사에게 이런 얘기를 하더래요. 박사님, 그런데 박사님은 아는 사람도 많고 발도 넓으신데 저에게 새로운 직장 하나 소개해 주십시오. 저는 저의 직장으로 다시는 돌아갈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박사님께서 문제 없는 직장 하나 소개해 주십시오. 문제 없는 직장. 그러자 문제 없는 직장이라 한참 생각하시더니, 아, 있지. 소개하지요. 아, 정말입니까? 아, 정말. 당장 소개하지. 내 차 타라고 자기 차에 태웠어요, 이 젊은이를. 그리고 한참 드라이브를 하더래요. 몇 블락을 가더니 다시 right turn을 하더니 뉴욕의 그 파크에 바로 옆에 있는 cemetery 공동묘지 옆에 차를 딱 세우는 거예요. 공동묘지. 그러니까 아니, 여기서 왜 내리냐고 그러니까 여기가 말이야, 이 지구상에서 문제가 없는 유일한 직장이야. 여기가 문제가 없는 유일한 직장이야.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살아있다는 것은 문제와 더불어 살아가는 것을 뜻합니다. 살아있기 때문에 문제를 경험합니다. 살아있기 때문에 문제와 더불어 씨름합니다. 문제가 있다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문제를 극복할 줄 알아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문제를 극복할 수 있는 삶의 가장 위대한 방식으로 우리에게 가르쳐 준 것이 바로 기도가 아니겠습니까? 기도. 중요한 것은 정말 기도하시나요? 네. 평상시 밥 먹을 때 또 교회당에 와서 그럴 때는 좀 기도하다가도 우리가 인생에 정말 중요한 문제가 생기면 오히려 더 기도하지 못하는 분들을 많이.